아휴, 힘들어. 불을 좀 어둡게 했어요. <laughs> 부끄러워서. 오늘 팬미팅 무사히 마쳤습니다. 오늘 팬미팅하고 이제 어 크리스마스까지 삼 분밖에 안 남았다. 크리스마스당 아직 크리스마스예요, 여러분. Merry Christmas, Happy New Year. 일단 오늘 제가 또 얘기했었죠. 아까 이제 공연장에서도 얘기했었는데 삼월에 콘서트를 해요. 삼월에 콘서트 하는 거 많이 보러 와주세요. 진짜 재밌을 거예요. 그리고 진짜 오늘 너무 값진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아마 모르시고 계시는 팬분들도 계실 거고 하겠지만 저 데이트하고 왔잖아요. 우리 다 같이 데이트를 하고 왔어요. <laughs> 재밌는 데이트하고 노래도 같이 부르고 게임도 하고 그죠? 재밌었죠? 이렇게 같이 크리스마스를 의미 있게 보낸 것 같아서 너무너무 즐거웠고 여러분들도 즐거웠길 바랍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이 분 전 끝나간다. 우리가 시작을 함께 못했으니까 끝은 함께 하는 걸로. 아, 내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졸려가지고 먼저 잠들어버린 팬분들도 계실라나? 아, 이거 잠가야 돼. 내 잠옷. 이게 조명이 위에 있어가지고 얼굴이 헤이 어잉? 헤이 애 얼굴이 계속 그림자져요. 그렇다 해서 불을 켤 순 없어. 여기선 좋아 보이는군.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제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잠들어버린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계실 것 같아요. 이제 내일부터 그거죠? 다시 일, 일하러 가셔야 되죠. 음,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난다. 맛있는 거 먹었어요. 들어와가지고 마라탕 먹었어요. 맛있군. <laughs> 끝났다, 여러분. 크리스마스 우리 함께 보냈어요. 끝났어요. 으아, 진짜 그래도 마지막을 함께해서 다행이다. 음, 이제 저는 내일 뭐지? 또 공연하러 해외 나가게 되는데 저 오늘 했던 벌칙으로 내일 <laughs> 아침 공항 갈 때 코스튬 해야 돼요. 그래서 올라프를 하려고요. <laughs> 내일 <laughs> 아침부터 <laughs> 올라프하고 공항에 나갈 거예요. 음, 올라프 기대해주세요. 막 엄청 막 대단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벌칙은 벌칙이니까 할게요. 아, 아무튼 오늘 크리스마스였는데 여러분들 오늘 어떻게 보냈어요? 어떻게 보냈을까? 어떻게 보냈어요? 맛있는 것도 좀 먹고 했어요? 태민이 만났어. 음, 우리 아까 만났잖아요. 지금도 만나고 있고. 아, 잠깐만요. 좀 밝아졌죠? 내 핸드폰 조명을 좀 밝혔어요. 나의 윗입술이 어디서부터 윗입술인지 맞춰보는 퀴즈.
윗입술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걸까요? 여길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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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술색이 어떻게 이렇게 살색이랑 똑같지? 이거 보여요? 여기 수염. 친구 만났어요? 친구 만나서 뭐 했어요? 아이고, 제가 말을 잘 못하네요. 여기서마저도. 감사합니다. 저도 여러분 만나서 즐거웠어요. 크리스마스 だからチキン食べたよ. <laughs> 맛있는 거 여러분 많이 먹고 오늘까지 스스로에게 보상해주세요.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대신 체하지 않게. 내일부터 다시 우리 화이팅 해야 되니까 이만 저도 잠자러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꿀잠 자요. 아, 이거 좀 물어볼러. 제 앞머리가 좀 길이가 애매해요. 더 자르려고 하고 있어요. 괜찮을까요? 괜찮을까요? Hello 인도네시아. 투블럭 해달래요? 투블럭인데? 나는 언제나 always 투블럭. 다 좋아요? 알겠어요. 아무튼 내가 봐서 알아서 해야겠다. 아무튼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즐거웠고요. 여러분들도 꿀잠 자요. 좋은 꿈 꾸고 늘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렇게 얼굴이 엄청 붕, 부어 보여. <clears throat> 잘게요. 안녕히 주무세요. 오야스미, good night. 좋은 꿈 꿔요.